안녕하세요. 잘나가는 후추입니다.
안녕하세요. 슈슈누나입니다. 오늘은 삼포적금을 통해 모은 삼성 포인트를 항공사 마일리지로 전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
크게 항공사 마일리지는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오늘 영상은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삼포적금, 즉 삼성 포인트를 모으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월 10만원씩 토스머니를 하나머니로, 하나머니를 OK캐시백으로, OK캐시백을 신세계포인트로, 신세계포인트를 삼성포인트로 전환하시면 돼요.
삼성 포인트를 모으는 자세한 방법은 지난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삼포적금을 통해 모았던 삼성 포인트를 항공사 마일리지로 전환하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요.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우선 여러분들이 어떤 항공사 마일리지를 모을 것인지 선택을 하셔야 돼요. 왜 그렇죠?
왜냐하면 어떤 항공사 마일리지를 모으느냐에 따라서 준비물이 달라지고요. 전환 비율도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금 막 삼포적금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를 모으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대한항공 마일리지의 경우 전환 비율이 조금 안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현재 시점에서 삼포적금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시아나항공의 경우 약 1대 15의 비율로, 그리고 대한항공의 경우 약 1대 18에서 1대 20의 비율로 전환이 가능해요.
댓글에 대한항공은 막혔다는 글이 조금 있던데 그렇다면 대한항공 여전히 가능한 건가요?
네. 결론만 말씀드리면 삼포적금으로 대한항공 마일리지 전환은 가능해요. 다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효율이 많이 떨어졌어요.
아, 그래서 후추씨께서 조금 전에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를 모으는 것을 추천한 것이군요.
네, 맞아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가 매월 10만원씩 연간 100만원에 대해서 삼포적금을 할 수 있잖아요. 그 삼포적금을 항공사 마일리지로 전환했을 경우에 아시아나항공의 경우는 약 66,000 마일리지, 그리고 대한항공의 경우에는 약 55,000 마일리지까지 전환이 가능해요.
맞아요. 이렇듯 마일리지 전환율의 차이가 있으니까 잘 고민하셔서 본인에게 맞는 항공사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우리가 모았던 삼성 포인트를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전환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포적금을 통해 모았던 삼성 포인트를 SC 리워드 포인트로 전환하고 SC 리워드 포인트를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전환하시면 됩니다.
이때 준비물이 필요한데 SC제일은행 삼성카드와
BC 아시아나 클럽 카드가 필요합니다.
이 SC제일은행 삼성카드는 삼성 포인트를 SC 리워드 포인트로 전환하기 위해 필요한 카드이고요.
BC 아시아나 클럽 카드 같은 경우에는 SC 리워드 포인트를 아시아나 마일리지로 전환하기 위한 카드입니다.
2019년 2월 현재 기준으로 이 SC제일은행 삼성 체크카드는 삼성카드 홈페이지에서 발급받으실 수 있고요.
BC 아시아나 클럽 카드 같은 경우에는 우체국 드림 플러스 체크카드를 통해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두 카드 모두 연회비가 없기 때문에 발급하는 데 큰 부담은 없으실 겁니다.
BC 아시아나 클럽카드 같은 경우에는 우체국뿐만 아니라 우리은행 등 다른 카드사에서도 발급이 가능한데요.
타 카드사 같은 경우 현재 연회비를 지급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체국 드림 플러스 체크카드 같은 경우에는 연회비가 없기 때문에 완전 강추하는 카드입니다.
강추합니다.
2019년 1월 15일에 런칭했다고 합니다. 완전 따끈따끈한 카드이네요.
네, 해당 카드 영상은 요 위에 보시면 한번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성 포인트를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말씀드렸던 두 카드가 반드시 필요하니까 꼭 발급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저희가 직접 삼성 포인트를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전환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네.
A few moments later.
삼성카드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본인이 현재까지 모았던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포인트 전환을 누르시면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는 창으로 전환이 되는데, 여기 보시면 보너스 포인트 전환율이라는 게 있어요. 열어보시면 삼성카드 포인트로 여러 마일리지나 포인트로 전환할 수가 있다라고 나와 있는데, 그런데 보시면 이상한 거 없나요?
아나항공 혹시 오타일까요? <laughs> 왜?
<laughs> 이 아나항공은 아시아나항공이 아니고 일본의 항공사이고요. 보시면 아시아나항공이 없잖아요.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SC 제일은행 포인트로 전환하신 후에 SC 제일은행 포인트를 아시아나 항공으로 전환해야 되겠죠?
네, 맞아요. 보시면 우리가 직접적으로 삼성 포인트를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전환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SC 포인트를 경유해서 전환을 하는 거고요. 그 전환 과정에서 아까 말씀드린 카드들이 필요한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 제가 보유하고 있는 삼성 포인트를 SC제일은행 포인트로 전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신청을 누르시면 포인트를 선택하는 란이 나와요. 그래서 삼성 포인트를 SC제일은행 포인트로 전환을 할 거고요. 최소 전환 가능 포인트는 1포인트까지 전환이 되는데 저는 1500포인트를 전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1,500을 하시는 거예요?
1대 15의 비율로 전환이 가능한데 나중에 SC제일은행 포인트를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전환하려면 최소 100 마일리지 전환이 돼야 돼요. 그게 1500포인트이기 때문에 제가 편의상 1500포인트를 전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신청을 누르시면
개인정보 입력란이 뜨게 되는데요. 휴대폰 번호 인증 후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인증을 하시고 신청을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전환하시겠습니까? 라는 안내창이 나오고 확인을 누르시면 삼성 포인트를 SC 리워드 포인트로 전환할 수가 있어요. 별로 어렵지 않죠?
네.
자, 이렇게 삼성 포인트를 SC제일은행 포인트로 전환을 하셨으면 이제 SC제일은행 포인트를 아시아나 항공 마일리지로 전환을 해야 하는데요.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SC제일은행 홈페이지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A few moments later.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삼성 포인트로 SC 리워드 포인트를 전환하신 포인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리워드 포인트 자세히 보기를 누르시면 페이지가 넘어가는데 리워드 포인트에 대한 다양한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포인트 사용을 누르시고
내려오시면 항공 마일리지 전환율에 대해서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의 경우 15포인트를 1마일리지로 전환할 수 있고요.
대한항공의 경우 20포인트를 1 마일리지로 전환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BC카드사의 아시아나 대한항공 마일리지 제휴카드 보유 고객에 한하여 제공해준다고 하는 안내문이 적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BC 아시아나 클럽카드가 필요한 거고요.
어디서 발급하셔야 된다고요?
우체국 드림플러스 체크카드를 발급받으시면 돼요.
강추!
그래서 바로 가기를 누르시면 포인트 전환 페이지가 나오고요. 포인트 전환해서 우리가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전환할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를 선택해 주시고요. 아까 전환했던 1500포인트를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1500포인트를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전환하게 되면 100마일리지로 전환이 돼요.
네.
그리고 중요한 것은 SC 포인트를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전환하려면 최소 100마일 단위로 전환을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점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포적금을 통해 모은 삼성 포인트를 아시아나 항공 마일리지로 전환하기 위한 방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면 우리가 모았던 삼성 포인트를 SC 리워드 포인트로 변환하고 그 SC 리워드 포인트를 아시아나항공 마일리지로 전환하면 끝!
그리고 기억해야 할 것은 이때 필요한 카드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SC제일은행 삼성 체크카드와 두 번째로
BC 아시아나 클럽 카드가 필요합니다. 여기까지가 아시아나 마일리지로 전환하기 위한 방법이었는데요. 후추씨, 대한항공 마일리지도 소개해 주실 거죠?
대한항공의 경우 아시아나항공과 약간의 차이점이 있어서 다음 영상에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이 흥미가 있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번거로우시겠지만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잘나가는 후추와
슈슈 누나였습니다. 또 봐요.
또 봐요.